여러분, 부산은 진짜 왜 이랍니까? 저는 쉬는 날이면 맛집 블로그를 자주 챙겨보는 편인데 제가 자주 보는 블로거 한 분께서 진짜 말이 안 되는 그런 국밥집 한 곳을 소개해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급한 나머지 오늘은 와이프 없이 혼자 갑니다. Oh yeah! 진짜 살다 살다 이런 국밥집은 처음 봅니다. 분명히 국밥집인데 회를 먹을 수 있는 국밥집, 그것도 일반 회가 아니라 숙성회를 먹을 수 있는 국밥집. 간판 한번 보십시오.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분명히 국밥집인데 갑오징어도 먹을 수 있다 하고 한치회, 아구수육도 먹을 수 있다는 국밥집. 부산이 아무리 국밥 도시라고 해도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우리 집 근처에는 절대로 존재하지 않는 국밥집. 부산 동래구 복천동에 위치한 이름부터 섹시하죠. 동래 특돼지국밥이라는 곳입니다. 여러분, 저는 지금 걱정입니다. 이곳을 횟집이라고 소개해야 할지 국밥집이라고 소개해야 할지. 일단은 유튜버 일장 국밥충이며 국밥 홍보대사로서 찾아왔기에 국밥집이라고 할 거고요. 오늘은 한 장 챙깁시다. 훈태TV 준비물 빤스 한 장 챙기시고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로만.
실내입니다. 실내는 상당히 넓고 깔끔한 누가 봐도 국밥집 그 자체이고요. 솔직히 이땐 제가 잘못 들어온 거 아닌가 싶었네요. 저 잘 찾아온 거 맞겠죠? 엄마 국밥집에서 회 달라고 했다가 혹시나 미친놈으로 오해받을까봐 걱정이야. 그렇게 조심스럽게 메뉴판을 훑어봤는데 뭐고? 회 없는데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돼지국밥집 그 자체더라고요. 그래서 미친놈 확정이겠구나 싶었는데 여기 이런 게 붙어 있었습니다. 이벤트 메뉴는 인스타에서 확인 가능. 맞습니다. 여긴 분명히 돼지국밥집입니다. 하지만 사장님께서 과거에 해물포차를 7년 정도 운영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맛을 못 잊어 찾아오시는 손님들을 위해 이렇게 판매하는 거라고 하셨네요. 메뉴는 이렇게 인스타에 매일매일 공지하시기에 인스타로 메뉴 확인하시면 되고요. 오후 1시 이후에만 판매하고 한정 메뉴이기 때문에 재료 소진 및 판매 유무는 전화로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저는 오후 1시 땡 하자마자 오픈런으로 와서 먹을 수 있었네요. 기본찬입니다. 기본찬은 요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요건 국밥 기본찬은 아니고요. 회 주문하면 나오는 기본찬입니다. 매콤하게 무친 참나물 무침 바로 붙여주셨기에 따뜻하니 좋았던 전구지 찌짐, 와사비, 간장, 된장, 매양꼬, 마늘, 양파, 고추가 기본찬으로 나오고요. 오늘의 회죠. 오늘의 회는 요렇게 나옵니다. 예, 잘 나오죠. 오늘의 회는 초절임한 고등어회, 기름진 게 아주 맛나 보이는 전갱이회, 도톰하게 썰어내어진 대삼치는 등살 그리고 뱃살로 나뉘어 구성되어 나오고요. 제일 궁금하신 가격은 3만원입니다. 가격도 저렴합니다. 참고로 이 회는 매일매일 구성은 다르다고 합니다. 제가 다녀간 후 저희 유튜브 절친 회사랑도 다녀갔는데 회사랑이 다녀간 날은 갑오징어, 한치회 그리고 아구수육도 먹을 수 있었다고 하네요. 돼지국밥집 맞나? 가격은 동일 가격으로 3만원. 사장님 인스타에 메뉴가 미리 올라오니까 취향에 따라 먹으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아무튼 제가 받은 오늘의 회는 숙성회 3종 세트이고요. 보시다시피 비주얼이 아주 좋습니다. 한 점 한 점 막 썰어내어진 생선이 아닌 칼집도 촘촘하게 들어가 있고 곁들임 찬도 깔끔하게 나오고 데코도 이쁘장하니 국내 최초로다가 여자친구도 데리고 오기 좋은 그런 국밥집이 아닐까 싶네요. 거기다 이거 한 접시 3만원이잖아요. 숙성회이기 때문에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3만원이면 구성과 양도 괜찮아 보입니다. 하지만 안 먹어보고 함부로 판단하면 안 되죠. 먹어보고 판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기본찬부터.
요미요미.
저는 일단 기본 찬으로 나온 찌짐부터 먹어봤는데 이 찌짐 바로 구워주시다 보니 맛이 없을래야 없을 수가 없죠. 땡초를 많이 넣은 찌짐이더라고요. 매콤하면서도 향긋한 전구지 향도 잘 느껴지고 스타트 안주로 아주 good이었습니다. 그리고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조합, 매콤한 참나물 무침과 이 찌짐의 조합도 은근히 괜찮았고요.
어허.
기본찬 몇 개 없지만 맛은 참 좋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이죠. 회도 하나씩 먹어봤습니다. 먼저 고등어회부터 맛은
좋은데.
네, 이 고등어회 저희 동네 거제 같은 경우는 활어회만 먹다 보니까 이런 숙성회를 만나보긴 어려운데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특히 어종이 고등어다 보니까 이 비린내가 나지 않을까 걱정했었는데 고등어 특유의 향, 내가 고등어입니다라는 그런 향은 있지만 비린내는 없습니다. 초저림이 관건인 것 같더라고요. 약간의 초향과 함께 이 생강데코 요것도 한몫하는 것 같았습니다. 와사비 살짝 올려서 간장 듬뿍 찍어 먹으면 고소한 고등어의 기름짐도 잘 느껴지고 비리다는 느낌 전혀 없이 맛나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된장과의 조합, 요것도 괜찮긴 한데 저는 와사비 간장과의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타자 전갱이회입니다. 도톰하면서도 상당히 기름져 보이는 게 특징이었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와. <laughs>
네, 이 전갱이 저희 동네 같은 경우는 낚시할 때 워낙 많이 올라오다 보니까 구이로 많이 먹는 생선인데 와, 이거 회로 먹어도 상당히 맛나네요. 두툼하다 보니 차진 식감이 두 배로 더 차지게 느껴지고요. 느끼한 맛이 아니라 고소한 기름짐이 참으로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제 입에는 이게 베스트였습니다. 간장과의 조화도 좋고 역시나 와사비 올려 먹는 이 조합도 훌륭합니다. 그래서 기념으로 뭐 있겠습니까? 네, 국밥집의 국물 글라스로다가 한잔 하고 싶었지만 이날은 차도 가지고 오고 외박도 할 수 없는 일정이라 어쩔 수 없이 사이다 한잔 안 할 수가 없었네요. 그래도 오늘의 식당은 주류 주문은 필수가 아니다 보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대삼치 두께 한번 보십시오. 이름값 하죠. 아주 두툼하게 내어진 삼치였고요. 맛은 요랬습니다. 등살부터 맛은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진짜.
네, 고통스러웠습니다. 술을 못 마시는 게 너무 고통스러운 순간이었네요. 저는 사실 삼치 좋아하진 않거든요. 예전에 잘 못하는 데서 먹어서 그런 건지 특유의 물렁함도 별로고 특유의 향도 별로였거든요. 근데 여긴 괜찮았습니다. 물렁하긴 한데 마냥 녹아내리는 물렁함이 아닌 찰기가 있게 씹히면서 고소한 맛도 함께 느껴지니까 오, 맛나더라고요. 처음엔 두꺼워서 부담이었는데 두꺼워서 오히려 더 좋다고 해야 할까요? 이렇게 초생강, 무순, 와사비와의 조합도 좋고 아주 good이었네요. 그리고 등살과 뱃살 중 뭐가 좋았냐고 물으신다면 당연히 뱃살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맛이 네, 고소한 맛이 참 좋았거든요.
엄청 꼬시네.
진짜 돼지국밥집에서 이게 무슨 일입니까? 거기다가 지금 이게 폭풍처럼 먹은 중간 상황인데 양도 많습니다. 혼자 먹기엔 저한테는 무리가 아니지만 일반인은 두 분이서 드시기 적당하지 않을까 싶은 양이었네요. 그렇게 남은 이 회, 이런저런 조합, 아무래도 고등어회가 이런저런 조합으로 먹긴 좋더라고요. 레몬즙과의 조합으로도 yummy yummy, 이것도 은근히 잘 어울립니다. 매콤한 참나물 무침과의 조합으로도 yummy yummy 했고요. 회 한 접시 다 비운 후 디저트로 와사비 먹고 있는데 또 뭔가 나왔습니다. 생선구이는 아닌 것 같고 지포도 아닌 것 같고 이건 뭐야? 생선 뼈구이입니다. 이건 생선 발골 후 남은 부위로 구워주시는 건데 선착순이라고 합니다. 선착순. 어릴 적부터 단 한 번도 선착순 꼴찌를 놓쳐본 적 없는 저로서는 처음으로 1등으로 먹어서 그런지 갬동 그 자체였네요. 하지만 이 뼈다귀 먹을 게 있는가 싶죠? 네. 있습니다. 제법 두툼하게 있습니다. 저도 먹을 게 있나 싶었는데 살도 은근히 많고 맛도 삼치구이 특유의 담백함과 함께 소금간도 짭짤하게 돼 있어서 그냥 뭐 소주 안주 그 자체였네요. 그리고 이 모습은 삼치파이 먹방 중인 섬마을 훈트입니다. 회도 그렇고 삼치파이도 그렇고 깔끔하게 마무리했죠. 그렇게 마무리하고 싶었지만 목말라서 살려주세요. 국밥을 주문하려고 했지만 수백은 항정수육이 나온다는 항정에 빠져 수백으로 주문했습니다. 와, 잘 나오더라고요. 일단 기본찬이 종류가 몇 가지입니까? 김치만 세 접시, 배추김치, 깍두기, 파김치 및 수육에 필수템 보쌈 속김치도 요리 나오고요. 국밥집답게 밥도 좋고 수백이기에 육수도 나오고 수육은 통짜배기로 두툼하게 썰어낸 항정수육으로 나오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큼직하이 맛나 보이죠? 바로 한입 먹어봤습니다.
요미.
보십시오. 한 입이 안 들어가죠. 그만큼 큰 사이즈의 항정이었고요. 맛은 사이즈만큼 맛 또한 훌륭했습니다. 수육도 상당히 잘 삶으셨더라고요. 항정 수육의 탱글한 식감과 함께 고소한 육즙이 입안 가득 터져 나오고요. 단점은 딱 하나입니다. 통으로 먹다 보니 빨리 먹게 된다는 거. 이거 한번 보십시오. 고기가 쌈보다 크기 때문에 혹시나 몸무게 100kg 미만 일반인 분들은 가위로 잘라 드세요. 왜냐하면 조합으로 먹을 게 너무 많거든요. 보쌈 속김치와의 조합도 있고요. 파김치와의 조합도 있고 배추김치와의 조합도 있고 소면과의 조합도 있고 육수에다가 이렇게 밥과 함께 말아먹기도 좋기 때문에 잘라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마무리로 국물에 밥까지 말아. 참고로 육수 맛은 깔끔합니다. 기름지지 않고 사고량에 간은 살짝 태워 나온 육수였는데 조미료 맛 같은 거 없이 깔끔해서 김치와 조합으로 먹는 게 제일 잘 어울렸네요.
오. 어.
진짜 무슨 이런 국밥집이 다 있습니까? 회를 판매하는 것도 모자라 일반 회도 아니고 숙성회, 거기다가 가성비도 좋고 비주얼도 좋아서 여자친구 데려오기도 괜찮고 국밥도 괜찮고 이래서 국밥은 부산이 일장인가 봅니다. 동래 특돼지국밥 정말 맛나게 잘 먹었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놀라운 식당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꼭 좀 부탁드릴게요. 끝!